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육선생님입니다. 오늘 수업할 내용은 PAPS 학생건강체력평가입니다. PAPS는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게 되면 꼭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수업을 잘 듣도록 합니다. 오늘은 PAPS 중에서도 심폐지구력과 유연성 평가에 대해 자세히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체육 수업을 하지 못해 운동량이 많이 부족하죠. 본 수업을 하기 전에 몸도 풀고 건강도 챙길 겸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면역력 up 스트레칭 운동을 실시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레칭을 하니 한결 개운한 느낌이 드나요? 오늘 수업할 내용은 1. PAPS 건강체력평가란, 2. 심폐지구력 평가, 3. 유연성 평가입니다. 먼저 PAPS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APS, 건강체력평가란 Physical Activity Promotion System의 줄임말로 학생들의 비만과 체력 저하를 방지하고자 개발된 건강체력관리 프로그램입니다. PAPS는 필수평가 5가지와 선택항목 평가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수평가에는 심폐지구력, 근력 및 근지구력, 순발력, 유연성, 신체 조성 즉 비만까지 5가지이며 선택 항목으로는 심폐지구력 정밀평가, 체지방률 평가, 자기 신체평가, 자세평가까지 4가지가 있습니다.
각각의 건강체력을 측정하는 방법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PAPS 개념에 대해 잘 이해하셨나요? 다음은 심폐지구력 평가입니다. 심폐지구력은 심장과 폐의 기능이 잘 발달해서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운동하는 능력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마라톤이나 오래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심폐지구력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심폐지구력을 측정하는 방법은 1. 왕복 오래 달리기, 2. 오래 달리기, 걷기, 3. 스텝 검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심폐지구력을 측정하는 대표 방법인 왕복 오래 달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왕복 오래 달리기는 출발 지점에서 신호음에 따라 출발하여 맞은편 20m 지점에 도착한 후 다음 신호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신호음이 울리면 다시 처음 위치로 달립니다. 위 과정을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이동 중 신호음이 들리면 신속히 출발 지점으로 돌아와 다음 신호를 기다리고 두 번 반복되면 측정을 종료하게 됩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왕복 오래 달리기 영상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폐지구력이란 심장과 폐의 기능이 잘 발달해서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운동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이 심폐지구력을 측정하는 측정 종목으로는 왕복 오래 달리기와 오래 달리기 걷기, 스텝 평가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왕복 오래 달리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연성 평가입니다. 유연성은 관절을 자유롭게 움직이는 능력입니다. 운동을 할 때 유연성이 좋으면 부상 위험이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연성을 측정하는 방법은 1. 앉아있는 몸 앞으로 굽히기, 2. 종합 유연성 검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유연성을 측정하는 대표 방법인 앉아있는 몸 앞으로 굽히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는 신발을 벗은 후 측정기 수직면에 양발이 완전히 닿게 앉고 양발 사이는 5cm를 넘지 않게 합니다. 머리는 들고 몸은 곧게 유지하면서 양손바닥을 겹쳐 곧게 펴고 준비 자세를 취한 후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윗몸을 완전히 굽히면서 측정기구의 눈금 아래로 손을 뻗습니다. 손가락 끝이 2초 이상 멈춘 지점의 눈금을 0.1cm 단위까지 측정하며 2회 측정한 후 좋은 기록을 선택합니다. 유의할 점은 허리를 굽히고 두 팔을 뻗을 때 반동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영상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연성입니다. 유연성이란 우리 몸의 관절이 앞뒤 좌우로 잘 굽혀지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유연성을 검사하는 종목으로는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와 종합 유연성 측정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잘 들었나요? 오늘 수업을 통해 우리는 PAPS 건강체력평가의 개념을 명확히 알게 되었고 심폐지구력과 유연성 평가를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